있는 이런 기회 없어. 이 버스 탈 기회 없다고. 제가 건설로 가거든요, 13은. 제가 버스 기사님 스펙 보여드릴게요, 제가. 아, 일단은 잠깐만. 일단 기사님들 먼저 와주세요, 기사님들. 딜러님은 왜 안 오시죠? 저 불안하게 하지 마세요. 딜러님은 왜 불안하게 안 오세요? 고민하지 마세요. 아, 왜 초대 거절하냐고! 자, 우리 딜러는 일단 제 스펙이고요. 제 스펙 질이, 이야! 국어까지! 안 보이네? 이야, 국어까지 가지고 있는 우리 1699 아크패시브 목걸이, 도파민 찾다 개 망해버린 상랑의 목걸이도 끼고 있는 1690 건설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와, 1698! 자, 우리 17층 데이마이 아크패시브 열었던, 그 다음에 이제 급하게 모신 알코올 중독자 이제 1680 아크패시브 연 서퍼님 구했고요. 자, 일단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, 버스. 숨나의 이제 바퀴가 육각형인 버스. <laughs> 자, 일단 주의할 점. 다 초행입니다. 공략만 보고 온 상대입니다. 자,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. 콘텐츠라서 그냥 타실 분들만 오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이거는 그냥 자, 출발해보겠습니다. 가보자! 응? <laughs> 아니, 왜 겁먹어? 아, 내가 진짜 온트렁크를 보여줘야 되나, 이 사람들? 바로 가. 나 딸려! 나 딸려! 어떡해! 저 처음이에요. 바로 슛! 와, 다 박았어. 아! 아, <laughs> 아, 이쪽 복복. <laughs> 야, 유기체 10개 먹은 사람은 먹지 말자, 알았지? 아, 이런 개새끼. 아우치. 아, 지금 그만 좀 해, 이 새끼야. 아, 걸렸어. 어, 고마워. 아이, 모르겠다. <laughs> 말했듯 건관 MVP, 에? 건관 MVP요? 이거 바로 수란으로 이제 바로 실패 누르면 되나? 벨마가 1등일 것 같은데? 정확하죠? 그래서 나도 잔잔날인데 너만의 MVP랄까? 찐긋.
버스 승객들아 어때? 존나게 편안하지? 어때? 너네 빨리 홍보해 다른 사람들한테. 맞아. 자, 저희 설명 한 번만 해드릴게요. 카운터 치시고 왼쪽 아래로 다 겹쳐서 빠시면 돼요. 자, 5번 제 1, 2, 3, 4 치시고 왼쪽으로 빠지세요. 1번, 2번, 3번, 4번. 야, 한 분은 왜 살았어, 근데? 썼어? <laughs> 뭐 어떻게 살았대? 레전드. 지렸지? 어때? 아, 오지 마세요! 오지 마세요! 저리 가세요! 왜? 어. 나이스! 우리 기다렸다가 써야 돼. 알았지? 아까 내 바드처럼 뚱땅띵땅 치면 안 돼. 우와! 와우! 자, 상관은 검 무력만 해주세요. 검무력. 그 초반에 가지고 그 천천히 따라와서 검무력만 해주면 됩니다. 해주시고 그냥 죽으시면 돼요. 야, 우리 시정들자. 우리 안전하게 하자. 안전한 버스로 하자. 안전한 버스. 뭘 아드야. <laughs> 무력만 해주시면 돼요. 따라오셔서 여기. 야, 아니 손님들이 더 잘하는데 저쪽 무력 가고. 야, 손님들이 더 잘해. 뭐야? 우엥 따세. 우엥 따세. 조졌다. 아싸. 개꿀. 아! 아파요! 나 이거? 그림자 안 해. 안 해. 와! <laughs> 아! 엄마 너무 아파요. 엄마 너무 아파요. 칼 사라진다. 칼 사라져 빨리. 잡아야 돼요. 이거 잡아야 돼요. 왜 아무도 안 잡아? 나 무서운데. 나 진짜, 나 진짜 이런 거, 나 이 격돌 진짜, 나 이거 이격 진짜 잡으면 진짜 무서워하는데! 나 시키지 말라니까. 어? 아, 해보죠.
함께 돌아가는 거야. 아크라시아로.
우에, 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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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우다다다다다다다. 오, 팔짝 팔짝 팔짝. 왜 올챙인 줄 알았는데 깜짝이야. 아잉, 몰라. 나이스! 어떤데? <laughs> 아, 근데 안전한 걸 따지자면 사실 그건 좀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아, 나 너무 너무 긴장돼. 나 처음이야.
이 뭔 개소리야!
잘해서 원트만에 깨버리는 초섹시 그러면 어떡해? 내가 움직여야 해. 아, 근데 이거 다 여기서 회수 던져야 되는 건가? 나 이러면 안 되잖아. 근데 이거 두 개 난 못 움직이는데? 되나요, 거기? 됐어? 와, 레전드? 와, 미친! 개잘이는데? 와, 근데 이제 우리만 남은 거야? 다 줬다. 야, 이거 그러면 못 써야 돼. 셀리아 써야 돼. 아, 맞다. 안 쓰는 거지, 참. 잠깐 멘탈이 살짝. 안 된다. 됐다. 됐다. 어? 그거 가까이 하면 안 되는데. 한번 딜 얼마나 밀리는지 한번 봐볼까, 근데? 그냥 자리 서야 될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야, 심지어 줄도 없는데? <laughs> 안 되는데? <coughs> 어? 저는 X만 봤는데. 아, 저런 식으로. 완벽히 아르고 생버렸어, 완벽히. 이거 다 같이 보면 될 듯, 기사님들. 기사님들 잘 쏘세요, 알았죠? 나는 잘 못 써. <laughs> 이렇게잖아. 빨리요, 빨리요, 빨리요! 와, 지렸다. 와, 와, 근데 이 딜이 안 밀리면 큰일인지라. 그 샴디 정확히 쓰는 타이밍이 뭐야, 얘들아? 그냥 야매로 배워가지고 무력하고 샴디 쓰고 따따따 하나 둘 셋.
와, 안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안 된다. 아, 이게 본캐가 한 명 더 필요하겠다. 어? 자, 망망이하고 지금만 <laughs> 살죠. <laughs> 이거 어쩔 수 없다. 딜에 안 밀린다. 근데 이거는 나의 잘못이야, 근데. 내가 급하게 한 명을 섭외한 거라서. 바로? 제발! 우와, 나이스! 와! 와. <laughs> 와, 이거 4-2가 X 빠른데? 4-2 너무, 너무 힘들다. 와, 이거 4-2가, 와, 미쳤다. 아니, 근데 진짜로 4-2는 질이 진짜 넉넉한데 4-1 무력이 개 힘들다. 와, 우리 서더랑, 우리 수더랑, 우리 아로랑 너무 고생했어. 도와줘서 고마워. 편집 잘해서 우리 원투 원클한 쪽 하자.